오늘 요나서 말씀 오늘부터 볼 텐데, 어, 이 요나서는 어, 이 요나가 활동했던 시대부터 잠시 살펴볼게요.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이렇게 나오죠. 여기 보면 여로보암 시대에 이 요나가 활동을 했던, 여로보암은 북왕국 왕이죠. 솔로몬 이후로 르호보암이 왕권을 이어받는데, 르호보암, 아, 실은 솔로몬의 죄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이 남과 북이 쪼개지죠. 그때 남쪽은 르호보암이, 북쪽은 여로보암이 통치를 합니다. 그러니 이 요나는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선지자로 활동했던 어, 선지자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 요나의 사역의 대상은 하나님에 의해서 지정이 되었습니다. 너는 니느웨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어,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앗수르는 당대의 가장 강력한 제국을 이루었고, 그 커다란 제국의 니느웨가 수도였어요. 그 니느웨로 가서 너는 말씀을 전하라는 사명을 요나가 받게 되지요. 이 요나서에서 하고 있는 어, 말씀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긍휼하심이 얼마나 크고 어, 깊은가, 또 넓은가, 거기에 비해서 요나는 그 마음이 얼마나 좁고 협착한가, 이런 대조를 보여주는 겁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은 그 좁고 협착한 요나의 마음을 넓히시고, 그리고 그 넓혀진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내용으로 이렇게 채워져 있습니다. 간단한 구조를 보면 일 장에서 이 장은 불순종한 요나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고, 삼 장에서 사 장은 순종한 요나의 이야기를 말씀하죠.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단순합니다. 불순종한 요나, 후반부에는 순종한 요나, 덧붙이면 불평하고 있는 요나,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내용이 갈라져 있고, 어, 특별히 이 요나는 선지자인데 부름받은 선지자 중에서 이 요나는 이방을 향하여 메시지를 전하라고 부름받은, 말하자면 최초의 선교사로 보냄을 받은 요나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을 볼 때 제가 여호와 제목을 주와 요나 이렇게 정해봤어요. 왜냐하면 일 절에서 삼 절에 등장하고 있는 두 주인공은 주와 요나밖에 없습니다. 주는 여호와, 그리고 요나, 이 두 여호와 하나님과 요나와의 관계를 오늘 말씀 속에서 이렇게 도드라지게 우리가 메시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자, 일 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요나라는 이름의 뜻은 비둘기라는 뜻입니다. 어, 특히 비둘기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칭할 때 비둘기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호세아 십일 장 십일 절을 봅니다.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그랬습니다. 여기 비둘기같이 떨며 오는 이들은 누구냐면 이스라엘이에요. 그러니까 이 비둘기는 곧 이스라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팔 장에도 가보면 여러분, 노아가 방주 안에서 두 종류의 새를 날려보내죠. 첫 번째는 까마귀를 보내고 두 번째는 비둘기를 보냅니다. 비둘기는 까마귀하고 비교했을 때 어떻습니까? 비교가 되죠. 비둘기는 구별돼요. 첫째, 까마귀는 날려보내니까 그 물 위에 떠다니는 사체들이 좋아서 다시 돌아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비둘기는 날려보냈을 때 다시 돌아와요. 이 세상과 구별된 것이 비둘기고, 두 번째 날려보냈을 때는 감람새 잎사귀를 물고 오죠. 감람, 감람나무 새 잎사귀예요. 그러니까 지금 떨어지고 있는 저런 죽은 잎사귀 낙엽이 아니고 아, 물이 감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감람나무에서 이파리가 이제 막 돋아났던 그것을 비둘기가 물고 오니, 이 비둘기는 이 세상의 저주가 그치고 새날이 시작됐다고 하는 좋은 소식을 물고 온 것이 비둘기입니다. 그게 이스라엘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실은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주가 그쳤음을, 물이 감하였음을, 율법의 저주가 그쳤음을 선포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요게 바로 이스라엘, 그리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이 요나입니다. 이 관계를 우리가 먼저 중요하게 다뤄야 되겠습니다. 요나가 지금 자기가 비둘기인 것을, 이스라엘인 것을 알고 있느냐? 왜 이런 질문을 하냐면, 요나가 하나님이 명령하셨을 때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가려고 그래요. 이건 요나가 자기가 비둘기인 것을, 요나인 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스라엘은 어떤 대상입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누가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부르기 전에, 네, 우리 창세기 말씀에 보면 이 셋 계열의 후손, 이 셋 계열의 자손들의 특징은 뭐냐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겁니다. 그러면 이 이스라엘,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 누가 먼저 불렀습니까? 하나님이 먼저 불렀죠. 창세전에 하나님이 야곱은 사랑하시고 에서는 미워하셨다는 거예요. 태어나기 전에부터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미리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하나님이 부르심에 합당하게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능력이 먼저란 말이죠. 그리고 나서 뒤따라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이 먼저 아브라함을 부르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것이고, 하나님이 먼저 이스라엘을 붙드셨기 때문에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붙드시는, 붙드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이스라엘입니다. 그러므로 시작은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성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요나가 이것을 아느냐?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도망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도망갈 수 있을까요? 이거 모른다는 거예요. 사람은 포기합니다. 선지자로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어떤 이유가 있어서 포기합니다. 그리고 도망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를 다시 돌이켜 세워 그 사명을 감당할 사역자로, 사명자로 세우는 이야기. 이게 바로 오늘 요나서 이야기예요. 모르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내가 비둘기인 것을 아십니까? 여러분이 요나인 걸 아십니까? 여러분이 이스라엘인 걸 아십니까? 모를 때 있어요. 왜 그럼 도망갔느냐? <clears throat> 자기 백성을 이 요나는 <clears throat> 너무나 사랑했어요. 너무나. 여러분, 이 니느웨 아수르는 어떤 나라입니까? 우리 나훔서 보면 삼 장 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나훔서는 니느웨 아수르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고 있는 책이거든요. 나훔서 삼 장 십구 절 앞에 보시면 나와요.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여기서 너는 아수르입니다. 니느웨 고칠 수 없고, 누가 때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누구에게? 아수르에게 행패를 당합니다. 당시 여러분 이, <laughs> 이, 이 대제국을 이룰 때에는요, 어, 피정복지 그 백성들이 얼마나 고통을 받아야 됩니까?
이 사람은 굉장히 횡포, 포악한 민족이 바로 이 앗수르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멸망할 때 사람들이 뭘 쳐요? 손뼉을 친다. 이스라엘도 여기서 예외가 아니었어요. 앗수르로부터 수도 없이 공격을 받고, 그리고 이제 머지않아 앗수르로부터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할 것이죠. 그러니 요나의 입장에서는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할 때 여러분 마음이 쉽게 움직이겠습니까? 그리고 저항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만약에 만에 하나 복음을 듣고 회개한다고 하면 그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또 어떤 피해를 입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갈 수 없었던 거예요. 요나는 이 민족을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그 잘못입니까? 하나님을 너무나 몰랐던 거예요. 김한신 선교사라고 요번에 코로나 때문에 연세가 많으세요. 소천하셨는데 <clears throat> 그 김준권 목사님 일대 제자, 김준권 목사님 아세요? 씨씨씨 아시죠? 그 김준권 목사님 일대 제자인데 이분이 일본 선교사로 평생을 헌신했어요. 근데 일본에 이제 선교사를 가라는 어떤 내적인 음성, 조명이라고 합니다. 계시라 그러면 안 돼요. 내적인 조명이 있었는데 아, 이제 거부를 하는 거죠. 하나님, 왜 하고 많은 나라 중에 저 나라로 가야 되겠습니까? 일본이 어떤 나라입니까? 어떤 나라입니까? 우리나라를 침략했던 나라고, 하, 우리나라 너무나 괴롭혔던 나라고, 지금도, 예? 지금은 우리나라가 좀 잘 살지만 선교사로 나갈 당시만 해도 대한민국이 참 약한 나라였고 어, 당하고 있는 일방적인 예, 그런 입장이었는데 해필이면 우리가 하나님 저를 예, 일본으로 보내시려 하시면 저는 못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은 너 여기 있을래 아니면 죽을래? 그 말씀이 딱 들렸대요. 너 여기 있을래 아니면 죽을래? 가라는 거죠. 그래서 갔대요. 마치 그런 거죠. 요나 못 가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 갈래 못 갈래? 요나는 못 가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나는 이런 거예요. 오늘 삼 절에 보면 도망하려 하여 그래요. 여기서 이 도망한다는 말은 아, 공동체에서 관계를 끊고 도망한다는 말이에요. 야, 이렇게까지 가요. 무엇 때문에요? 편협한 자기 생각에 감싸여서 하나님의 커다란 계획과 사랑을 요나는 절대 알지, 자기가 이스라엘인 걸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도망하여라는 말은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하갈이 <clears throat> 그녀의 여주인에게서 도망할 때 도망하여, 또 야곱이 라반에게서 도망할 때 도망하여, 모세가 바로를 섬기는 일에서 도망할 때 도망하여, 입다가 자신의 형제들에게서 도망할 때 관계를 단절하고 모든 관계를 끊고 그 밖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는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까? 이스라엘에게 이건 절대 불가능해요. 이 관계는 누가 맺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맺은 관계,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저주입니까? 축복입니까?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주예요, 축복이에요? 과연 주의 면전에서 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이게 두 번이나 나옵니다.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이스라엘이 도망갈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서 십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바다 끝에 가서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여도 도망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얼굴은 피할 수가 없는 것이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관계 맺은 이스라엘을 절대 끊을 수 없는 관계로 여기시고, 하나님은 도망가는 요나를 반드시 되돌려서 이스라엘의 자리에 다시 세우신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맺은 관계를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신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이야기는요, 이 요나의 사명 이전에 이스라엘의 이스라엘됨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는 아주 독특한 이야기예요. 이 요나가 선지자인데 그 메시지의 내용은 단 반절이에요. 반절. 삼 장 사 절에 보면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그냥 요거 한마디예요. 여러분 다른 선지자를 보면요, 선지서를 보면 메시지가 하나님의 말씀하신 내용이 선지서 내내 가득합니다. 그러나 이 책은 요거 단 한 절, 반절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요나의 요나됨을 다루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이건 뭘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에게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야기예요. 하나님 앞에는요, 여기 백 분이 계시면 백 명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는 여러분 한 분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상대하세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귀히 여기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이스라엘로 세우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교인 숫자가 많으면 담임 목사가요, 성도들 다 모릅니다. 천 명만 넘어가, 천 명이 아니고 삼백 명만 넘어가도요, 누군지 몰라요, 솔직히. 십만 명, 만 명이요? 모름, 절대 모릅니다. 목사님들 고백이 그래요. 가장 목회하기 좋은 숫자가 삼백 명 뭐 그런 이야기도 하시던데, 하나님은 달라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성도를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다 파악하고 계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에게는 단지 일대일이에요. 여러분을 그와 같이 사랑하신다는 말입니다. 그게 오늘 요나서 말씀이에요. 이 책 사 장까지의 내용에 요나 한 사람을 세우기 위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사명보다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의 존재됨입니다. 어떤 존재예요? 여러분이 이스라엘인 줄 아십니까? 주와 요나, 하나님 앞에 선 요나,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인 줄 여러분이 아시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아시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계획하고 계신 계획이 무엇인지 여러분 아시냐 그 말입니다. 그것을 알 때까지 하나님 우리를 세우시는 것, 이게 중요해요. 왜? 그가 세워지면요, 한 사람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 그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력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요나가 배에 탑니다. 다시스로 가는 배예요. 정반대입니다. 니느웨는 동쪽이고 다시스는 서쪽이에요. 하나님은 강릉으로 가라고 하시는데 요나는 인천으로 가. 거리가 좁죠. 그러나 성경에서는요, 너무나 먼 거리예요. 다시스는 스페인입니다. 스페인. 니느웨는 저 북쪽에 동쪽에 있는 거예요. 그 스페인을 향하여 가는 배를 욥바에서 요나가 타요. 그런데 그 배 타니 그 배가 풍랑을 만나요. 요나 한 사람 때문에 그 배 탄 모두가 다 죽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이렇게 중요해요. 바울 한 사람 때문에 로마로 가던 배가 풍랑을 만나지만 바울 한 사람 때문에 모두가 다 구원을 얻어요. 한 사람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 세워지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명보다 우선 뭐냐면 우리가 존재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되는 것입니다. 니느웨가 요나 한 사람이 회개하고 세워지니 십이만 명이 회개하고 주께 돌아옵니다. 여러분이 성도교회 한 교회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 교회의 존재됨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질적으로 성장하는 거, 우리가 교회됨을, 이스라엘 됨을 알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어느 방향인지를 우리가 알고 그리고 나서 그 방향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 이게 매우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를 교정시키는 거예요. 교정. 바른 자리에, 자기 자리에 세워지도록. 이 교정되는 일에 쓰여지는 두 가지 현상. 첫째는 풍랑이었습니다. 풍랑이 일자 나를 바닷속에 던져라. 그러면 풍랑이 멈추리라. 그리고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요. 이 두 가지 현상, 곳에서 요나가 이스라엘로 다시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이런 거예요. 물속이 뱃속에서도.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학자들은 그래요. 이것은 단지 아, 이야기다, 이야기. 실제 있었던 일이 아니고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기 위한 이야기다. 어떻게 사람이 물속이 뱃속에 들어갔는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는 일도 기이한 일일 뿐더러 그 뱃속에서 소화액에 의해서 사람이 녹지 않고 생존할 수가 있는가? 여러분, 근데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지키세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 속에 던져집니다. 그러나 그들만 던져진 게 아니고 거기 하나님이 함께 계셨어요. 그들을 지키십니다. 그들을 연단하십니다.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들로 쓰시기 위해서 그들을 다시 세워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도 요나를 기적적으로 보호하신다는 거. 하나님의 사랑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광야길을 걸을 때에도 여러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심지어 그곳이 물속이 뱃속이라 해도 하나님 거기서도 우리를 이렇게 감싸 지키시고 함께 계시고 온전케 하시고 다시 세워서 하나님 쓸만한 인물로 만드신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사명의 자리에 다시 세워요. 삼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세요. 삼 장 일 절 이 절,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어때요? 하나님이 다시 세워요. 원위치에 도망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연단하세요. 그리고 회개시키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 처음 불렀던 그 자리에 요나를 다시 세워요. 이르시되 이 절 시작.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여러분, 그릇되고 사람되고 이스라엘 되고 내가 누군지 알고 하나님은 다시 그 자리에 세워 야곱을 이스라엘로 축복하여 야곱을 하나님이 쓰시듯이 요나를 요나로 만들어 우리를 이스라엘로 회복시켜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사용하십니다. 이게 이스라엘과 여호와, 주와 요나의 관계예요. 여호와의 낯을 우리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안테나 범위 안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바다 끝에 가도 하나님은 하시고 우리를 다시 돌려 회복시켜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 속으로 다시 세우고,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사명을 맡겨주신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의 편협함은 뭐예요? 요나는 왜 도망갑니까?
나는 내 민족을 사랑합니다. 니느웨가 회복되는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저들에게 우리 민족이 다시 당하는 것을 눈뜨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세요? 우리가 혹시 그런 입장 속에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반대되는 길을 가려 할 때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덜 사랑하시는 줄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내가 내 사정을 잘 알고 내가 나를 사랑하니까 나는 이 길로 가겠다. 나는 이곳에 하겠다. 나는 이곳에 주목하겠다는 거 아시, 아니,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보다 여러분을 더 사랑하세요. 여러분보다 여러분을 더 잘 아십니다. 여러분을 위하여 하나님은 큰 일을 계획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 우리에게 오늘 요구하고 있는 그곳으로 가라 하실 때 갈 수 있는 성숙, 성숙한 교회와 성도들, 요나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